오늘 몇 가지 경제 지표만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움직임이거든요. 일단 뭐 다우도 전고점 돌파했고 다 세 가지 다 전고점 돌파하지 않았던가요? 네, 잠깐 이거 일봉으로 바꿨는데 다우가 전고점 살짝 찍고 내려왔고 나머지 것들은 지금 전고점 돌파해서 그 위에 있죠. 이 제일 노란 거 주황색, 예, 요게 이제 나스닥이고 이게 S&P 500 지수고 요게 다우거든요. 오늘 하루는 이 20일 스타트, 예, 위에서 쭉 움직이다가 나스닥은 옆으로 버텼고 S&P 500 지수는 밑으로 빠졌고 다우 지수는 쭉 빠졌습니다. 이 중에서 다우만 마이너스로 끝났고 S&P는 뭐 0.09, 예, 나스닥은 좀 괜찮았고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일단은 짧게는 내일 아마 장이 끝나고 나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올 건데 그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단기적으로 향후 주식시장을 조금 더 어떻게 움직일지를 결정할 것 같아요. 그거 이외에 그거 말고 다른 지표적인 부분으로 오늘 얘기를 좀 드릴 건데요. 일단은 이게 주택 가격이거든요. 주택 가격이 여러 가지 혼재되어 있어요. 이거는 이제 매매 중앙가 파란 거 빨간 거 요거는 요게 이제 그 케이스 실러 지수 주택 지수거든요. 내려왔던 게 살짝 반등했는데 다시 내려가고 있는 것처럼 중앙값은 보이고 판매된 주택의 중앙값입니다. 미국에. 이게 케이스 실러 지수인데 케이스 실러 지수는 살짝 내려오는 것 같다 살짝 들리는 그런 형태로 보여요. 이거 보는 이유는 거주지 관련된 그 인플레이션 비용을 측정하려고, 그러니까 향후의 움직임을 보려고 보는 거거든요. 주택 가격이 쭉 올라가면 그런 부분들이 물론 뭐 주택에 대한 보험료나 이런 것들이 많이 올라가서 그것도 거주비에 반영이 돼서 좀 어렵다고 하는 기사를 제가 본 적이 있는데, 그거 이외에 주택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결과적으로는 그것도 거주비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그래서 주택시장이 이제 조정 국면으로 완전히 들어갔는지 아니면 재차 상승하는지를 판단하기가 살짝 모호한 상황에 있어요, 현재. 그다음에 요거는 그 레드핀 쪽에 그 주택 관련된 여러 가지 종합 데이터들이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혼재되어 있는데 보시면 이 파란 게 작년도 움직임이에요, 12달 동안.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노란색이 올해 들어서 움직임이거든요. 요게 이제 신규로 판매되겠다고 이제 리스팅에 올라오는 애들인데 작년보다는 많은 편이죠. 위에 있으니까 노란 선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작년에 이제 이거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인데 판매되겠다고 올라오는 애들이 상대적으로 적어서 마이너스 영역에 있었죠. 여기 적던 게 이제 후반부로 넘어가서 플러스로 터닝했고, 그게 지금 현재 플러스로 터닝한 상태에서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플러스로 늘어난 상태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살짝 떠 있죠. 그 다음에 이게 판매 중앙값이거든요. 얘가.
아, 이거는 판매하겠다고 올려놓은 중앙값이고요. 요게 판매된 중앙값이네요. 요게. 근데 보시면 두 개 다 마찬가지로 작년에서는 요 밑에 있는 선이 가격이고 요게 현재니까 판매되겠다고 리스팅에 올라온 놈도 그렇고, 그다음에 실제로 거래돼서 만들어지는 중앙값도 주택가격이 작년보다는 괜찮은 편입니다. 판매된 숫자를 보면 이 실제 판매 숫자거든요. 근데 실제 판매 숫자는 보시면 그렇게 늘어나질 않고 있어요. 작년하고 거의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죠, 숫자가. 그리고 보시면 전년 동기 대비 증가율이 제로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막 폭증해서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건 아니에요. 주택가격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지 상당히 지금은 판단하기가 애매모호한 상황으로 움직이고 있고요. 요거는 NAHB의 그 단독주택 만들어서 판매하는 건축업자들 심리지수거든요. 그러니까 주택시장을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신규 주택 판매, 현재 시점에 신규 주택 판매 혹은 6개월 뒤에 주택 판매와 관련해 가지고 시장이 어떠냐 뭐 이런 것들을 묻는 거예요. 그런데 얘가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얘도 방향성을 찾기가 상당히 좀 모호한 상황에 있는 거죠. 그래서 주택시장이 어느 방향으로 움직일지는 사실은 아직까지는 판단이 모호한 상황이고, 이게 인플레이션에 작동하는 게 지금까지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뭔가 안정화되겠다라고 하는 것들에 약간 더 무게감이 있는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이게 확실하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사실. 그리고 IRA하고 칩스법을 통해서 계속 미국이 경기 부양을 하고 해외에 있는 공장, 반도체하고 전기차 관련된 공장을 안으로 끌어들여서 고용 창출하고 투자 여력 늘리고 이러면서 경제는 잘 버텨가도록 하고 있는데, 인플레이션 압력을 계속 주고 있는 건 또 하나의 그 문제점이기도 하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 이외에 또 한 가지 시장의 유동성 공급, IRA 칩스법이라는 게 이제 한번 쭉 나왔으니까 유동성 공급에 대한 우려가 되고 있는 부분들은 요 부분인데, 이 차트입니다. 이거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게 그 재무부 계좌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재닛 옐런이 이거 집행하는 재무장관이니까 지금 1조 달러 가까이 육박했던 게 조금씩 빼고 있긴 한데, 얘가 이제 그 요번에 바이든 올해 선거 전에 이걸 쭉 빼면서 시장에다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경기를 좀 받치는 그런 행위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인플레이션 압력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손쉽게 밑으로 쭉 내려가겠느냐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약간 물음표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연준에서 600억 달러 매수하던 걸 250으로 줄었던가요?
예, 기억이 안 나서 제가 잠깐 찾았습니다. 예, 연준이 600억 달러로 매수를 하던 걸 250억 달러로 줄였거든요. 아, 매수라네. 그 자산 축소하는 걸. 그래서 여기서는 양적 긴축을 살짝 그 강도를 줄이는 형태로 바뀌었고, 그 다음에 여기서 재무부 쪽에서는 자금을 푸는 쪽으로 바뀌면 이것도 인플레이션을 좀 진정시키는 효과가 살짝 누그러지는 그런 형태로 액션이 될 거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물가 상승률이 급격하게 안정화되지 않고 약간 불안정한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는 상황입니다. 사실 그런데 이제 이거 이외에 다른 지표를 보면 약간 그렇지만은 않아요. 왜냐하면 이걸 보시면 여기 뭐냐면 여기 실업률이에요. 실업률이 이게 왼쪽이거든요. 이게 죄송합니다. 이게 실업률이 아니고 이겁니다. 파란 거. 이게 실업률인데 이게 3.9 찍었던 게 3.8 찍고 다시 3.9로 올라왔어요. 그 다음에 이 빨간 게 실질 소매 판매입니다. 얘가. 실질 소매 판매가 추세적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있었는데 최근은 추세가 아랫방향으로 잡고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요. 근데 다만 그 실질 PC 가계 소비 지출 중에 제품 영역, 굿즈 서비스가 아니고 그 영역이 아직 꺾이진 않아서 가계의 그 지출이 아직 줄어들고 있다고 느낌은 보이지 않고 있는데 얘가 만약에 지표가 꺾여서 이렇게 아랫방향으로 내려가는 걸로 잡히면 미국의 가계 소비가 위축되는 형태로 나타난다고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 지표를 놓고 보면 금리를 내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생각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연준에서. 그리고 기업 측면에서 좀 보면 기업 측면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세 개 지표인데 여기 있는 파란 게 제조업자들한테 그 주문 들어가는 거예요. 신규 주문. 근데 보시면 옆으로 기고 있죠. 살짝 내렸다 다시 들리긴 했는데 요게 산업 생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주문이 공격적으로 늘질 않으니까 생산도 공격적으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요. 여기는 재고 지표가 없는데 그래서 재고 지표를 봐도 재고 지표가 옆으로 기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경제가 좋으면 계속 재고를 계속 쌓으면서 소비자들한테 대응을 공격적으로 하려고 기다리거든요. 근데 재고도 이제 안 쌓고 있어요. 여기는 재고 지표는 없습니다. 근데 생산 지표가 똑같이 움직이고 있고 이게 가동률이에요. 가동률이 계속 빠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눈치 보기 열심히 해대고 있는 거죠, 제조업자들이. 그리고 또 최근 발표된 것 중에 ISM 제조업 지수가 있거든요. 이게 제조업 지수고 이게 서비스업 지수입니다. 그런데 둘 다 지금 경기가 수축된다는 쪽으로 빠졌어요. 특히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는 얘가 50대 좀 위쪽에 있다가 53 뭐 이렇게 있다가 51로 떨어지더니 요번에 49로 밀려 내려왔습니다. 경기 위축을 표시하는 영역이거든요. 제조업은 뭐 살짝 위축 국면에 있다가 들려 올라갔었는데 다시 위축 국면으로 빠진 거예요, 얘가. 근데 여기 보시면 신규 주문이 있죠. 신규 주문이 안 좋아요.
보면 직전에 51.4 확장 국면에 걸려 있다가 지금 수축 국면으로 다시 들어갔어요. 그리고 밑에 가면 이제 이게 신규 주문이고 이건 수출 쪽의 신규 주문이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축 국면으로 빠졌죠. 그게 서비스업이거든요. 서비스업 같은 경우에 보면 이 그 직전에 여기 new order가 이거 아직은 확장 국면에 있긴 하지만 추세적으로 내려가고 있죠, 지금. 그다음에 밑에 보시면 여기 수출 주문 쭉 빠져서 위축 국면으로 빠진 상태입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고용 측면을 보면, 고용 측면에서 보면 이거 서비스업이거든요. 서비스업인데도 불구하고 이 50영역 위에 있을 때도 여기 고용의 지표가 사실 경기 수축 국면에 빠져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제조업입니다. 제조업 보시면 고용이죠. 물론 조금 더 좋아지긴 했지만 수치상으로는, 대답상으로는, 하지만 아직 위축 국면에 빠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산업 상태, 산업 영역이 약간 안 좋아, 미국 같은 경우는 지금 안 좋아지는 쪽으로 빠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이 ISM 제조업 지수로 놓고 보면. 그 다음에 그 하나 더 보면 이제 소비자 심리지수를 보면 이게 미시건 심리지수거든요. 미시건 심리지수 중에서 기대치예요. 현재치가 아니고. 근데 여기 보시면 밑으로 쭉 빠졌죠. 훅 내려갔습니다. 밑으로. 5월 초 발표된 게. 그 다음에 이게 컨퍼런스 보드 심리지수거든요. 이게 보시면 이거는 이게 현재치고 이게 미래에 대한 기대치거든요. 근데 기대치가 밑으로 쭉 빠지고 있죠. 현재치 빠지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빠지고 있어요, 기대치가. 그리고 밑에 내려가 보면 이게 이제 미래에 대한 단기적으로 그 사업 조건이 어떻게 될 것 같아? 요거는 이제 노동시장 어떨 것 같아? 요거는 소득은 어떨 것 같아? 이렇게 묻는 건데, 보시면 여기 이게 긍정적으로 답변하는 게 줄고 부정적으로 답변하는 게 늘죠. 그죠? 이것도 긍정적으로 답변하는 거거든요. 더 좋아질 거다 뭐 이렇게 하는 게 그게 안 좋아지고 부정적으로 답변하는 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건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중요한 건 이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애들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애들보다 많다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답변하는 패턴이. 얘는 아직은 안 뒤집혀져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 중에 그게 있었잖아요. 미국의 가계소득은 그 주식이 많은 편이기 때문에, 물론 서민들 같은 경우는 상대적으로 적고 부가 많이 축적돼 있는 고령자라든가 이런 쪽은 전체적 인구로 놓고 보면 많긴 하지만, 여하튼 주식시장이 심리수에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향후에 주식시장이 또 올라가게 되면 이게 영향을 바꾸게 할 수는 있어요. 특히 이 소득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 부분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긴 하지만 일단은 심리지수도 꺾이고 있습니다. 소비자도. 좀 전에 봤던 ISM은 기업 측면에서의 심리지수인 거고, 요거는 소비자 측면에서 심리지수거든요. 이게 조금 안 좋아지고 있고, 기업이 하고 있는 액션 자체, 제조업 쪽이지만 이 액션 자체의 움직임들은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고용지표하고 실질 소매 판매나 PCE 쪽만 아직 버티고 있고, 고용이나 실질 소매 판매 이런 것들은 좀 약간 냄새가 나는, 안 좋은 냄새가 나는 뭐 이런 형태로 전체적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연준에서 금리를 인하 쪽으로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지표상으로는. 다만 좀 전에 말씀드렸던, 요거 이전에 말씀드렸던 예를 들면 뭐 유동성 부분의 긴축을 살짝 속도를 줄였다거나 연준이, 그다음에 그 재무부에서 자금을 시장에 살포할 준비가 있고 그 자금이 살포된다거나 이런 관점에서 유동성이 시장으로 조금 시장에서 빨려 들어가는 게 줄어들거나 아니면 반대로 좀 늘어나거나 이런 형태가 작동하면서 인플레이션이 상대적으로 낮아지는 거는 막을 수 있는 뭐 이런 부분들이 혼재돼서 움직이게 되면 물가 상승률이 위로 튀어 올라가는 관점보다는 옆으로 개걸음을 치면서 이렇게 옆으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움직임, 뭐 그런 형태라고 하면 연준이 거기 그 상태 하에서 기준금리를 올리거나 이런 것을 생각하기보다는 조금 더 경제 지표가 안 좋아지면, 특히 제 생각에는 PCE goods가 밑으로 빠지기 시작하면, 즉 소매 판매나 그러니까 가계 소비 지출이 빠지기 시작하면 기준금리를 내리는 걸로 방향성을 잡고 액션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이제 올 하반기 쪽에 기준금리 인상 쪽에 일정 부분은 무게감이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부분은 뭐냐면 이 부분이에요. 한 가지 더. 이 부분 먼저, 이걸 먼저 볼까요? 이게 S&P 500 지수하고요. 미국의 기준금리거든요. 이게 안 뜨네. 잠시만요. 이건데 여기 보시면 이제 IT 버블 붕괴 이후 때부터, 그리고 IT 버블 붕괴 때부터 우리가 좀 보면은 이게 경기가 정점에 이르러 가지고 기준금리가 내려가기 시작하면 여기가 이제 이 포인트가 바로 내려가기 직전이죠. 그 이전이거나 혹은 내려가는 시점이 되면 주식은 추세를 전환하고 붕괴되게 돼 있어요. 여기 IT 버블 때고 이게 글로벌 금융위기 때거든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도 보시면 기준금리가 멈춰 있다가, 이게 노란 게 기준금리입니다. 이게 S&P 500 지수고, 멈춰 있다가 기준금리가 아래로 쭉 빠지면서 얘가 밑으로 밀려 내려가잖아요, 주가가. 근데 이게 언제 바뀌기 시작했냐면 벤 버냉키 연준 의장이 굉장히 장기간 동안 제로금리를 유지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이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QE2, Operation Twist, QE3 이런 액션을 취했거든요. 그래서 연준 풋이라고 하는 용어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이 밀려내려갈 것 같으면 우리가 풋 옵션을 매수하게 되면 주가가 하락하는 관점에서도 이익이 나잖아요. 그래서 연준 풋이 뭐냐면 주가가 하락하는 것들을 연준이 방어해 줄 것이다 라고 하는 용어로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연준 풋은 금리를 내려서, 여기 보시면 이게 연준이 요때가 코로나 팬데믹 터지면서 붕괴된 거거든요. 요때 기준금리를 내려주면서 여기 내려줬죠. 내려주면서 요 내려주는 과정에 주가가 미친 듯이 쫙 타고 올라갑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 액션이 여기서부터 만들어진 거예요. 상당히 저금리, 이게 제로금리를 여기 보시면 거의 6년 가까이 유지했거든요. 2009년도부터 2015년도, 16년도 가까이까지 유지했으니까 6년이 뭐예요? 한 7년 가까이 유지한 거죠. 이 연준 풋 액션을 하는 거가 지금 현재 시장에서 투자자 심리에 작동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기준금리 내리면 얘가 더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는 거죠. 문제는 이거는 야디니 리서치에 나오는 데이터입니다.
이 밑에 보면 이게 MSCI 그 미국 지수의 forward PER에서거든요. 그러니까 향후에 얻어질 수 있는 미래 EPS를 가지고 현재 주가하고 비교한 PER 배수예요. 얘가 21배 정도 됩니다, 지금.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 두 번째 파란 차트가 이렇게 움직이잖아요. 이 두 번째 파란 차트에 이걸 뛰어넘어갔던 건 IT 버블 때 뛰어넘은 거, 간 거 말고는 그 이전에는 이 위에 도달한 적이 거의 없어요. 이 20배 더 도달한 게. 그게 이제 이 이전에 코로나 팬데믹 터진 뒤에 20배 밑단에서 계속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상당히 높이 올라와 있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연합뉴스, 연합인포맥스의 문정현 기자께서 올린 5월 16일자를 보면 여기 야데니, 좀 전에 보여드렸던 요 야데니 리서치를 운영하는 분입니다. 요 야데니가 여기 뭐라고 나오냐면, 자, 당초 야데니는 S&P 500 지수 올해 말까지 5,400 기록 할 거라고 예상했는데 이미 5,300을 넘었고 강세장이 나의 예측을 끊임없이 뛰어넘고 있는데 올 여름 연준의 금리 인하는 실수이자 현재 시장의 가장 큰 위험이라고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금리를 쭉 내리면 연말까지 6천까지 오를 수 있다고 전망하는데 문제는 이렇게 올랐다가 갑자기 급격하게 melt up은 지금 끄집어 올릴 거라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이게 끄집어 올렸다가 급격하게 문제가 되면서 아래로 꺼질 수 있다라고 하는 위험성을 얘기하고 있어요. 금리를 너무 빨리 낮추면 인플레이션이 다시 부활할 위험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는 이제 금리를 내렸는데 주가는 위로 올라가고 인플레이션이 부활되면서 밑으로 쭉 주가가 붕괴되는 그런 현상을 보일 수 있다라고 우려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6천 정도 얘기를 하면 지금 5천 단이니까 여기에 남은 폭이 한 20% 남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수상으로 한 20% 먹고 나서 붕괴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사실 경제가 계속 뜨거운 과정을 유지하고 있고 이게 계속 지속될 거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긴 한데 과연 이게 가능하냐에 대한 부분은 아무도 지금 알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사실. 물론 이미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지만 연준은 항상 위기 시점에 IT 버블 때는 온라인이라고 하는 새로운 유통망이 시장에 존재하고 이런 것들이 경제에 뭔가 큰 활력소가 될 것이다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붕괴가 없을 거라고 했지만 붕괴가 됐고, 글로벌 금융위기 때는 미국이 계속, 아니 중국이 계속 그 저가, 그러니까 디플레이션을 수출하면서 골디락스, 수요는 팽창하는데 물가는 안 올라가는 그런 패턴을 장기적으로 유지할 거라고 얘기했지만 붕괴됐고, 물론 이게 이제 그 붕괴가 그거 이외에 뭐 미국의 주택시장이 난리를 치면서 CDO하고 CDS 문제 때문에 붕괴된 거라고 볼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이전에 사실은 골디락스 시스템이 깨지고 있었거든요. 이 시기에. 중국이 물가가 올라가면서 브릭스 지역이.
지금도 경제 지표나 이런 게 전반적으로 좋지는 않은데 연준 풋으로 무엇인가를 계속 유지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게 될지 안 될지 100% 확신은 할 수 없습니다. 다만 제가 분석하는 경제 시스템은 팽창과 수축을 반복하는 건데 지금 이제 경기 확장 국면에 팽창이 고용 팽창이 이루어지고 제품이나 서비스 팽창이 이루어지고 그다음에 금리 팽창이 이루어집니다. 금리가 올라가는 거죠. 단기 금리가 쭉 추세적으로. 그리고 그게 신용 팽창을 만들게 되고 제품이나 그 서비스, 그다음에 고용 팽창이 이루어지면서 기업의 소비, 투자, 그다음에 가계 소비가 늘어나면서 신용 팽창이 이루어지거든요. 그게 금리를 끌어올리고 그런 것들이 자산시장에 긍정적으로 특히 주식시장에 작동하죠. 왜냐하면 기업의 이익이 많이 늘어나니까. 그리고 이게 심리를 작동시켜서 계속 선순환 구조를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는데 지금은 경제지표를 보면 일단 고용은 팽창이 끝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바닥을 찍고 점진적으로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제품도 팽창이 이루어지고 있느냐? 그렇진 않아요. 신규 주문이 늘어나질 않고 있고 생산은 눈치를 보게 하고 있고 가동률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금리는 일정 부분 팽창이 끝난 상황이죠. 왜냐하면 금리가 이만큼 높으니까. 이게 금리가 팽창했다 수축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지금 팽창한 상태거든요. 여기서 한 금리 한 1% 정도 내려가지고 경기 사이클 재팽창을 시킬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물음표를 우리가 던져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고용이 일정 부분 찼기 때문에 경제 시스템 안에서 특별한 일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고용이 일정 부분 꽉 찼는데 추가적으로 무엇인가 계속 찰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일정 부분 차면 식게 돼 있어요. 고용시장이. 지금 식어가고 있는 거고. 이게 금리 한 1% 정도 내려준다고 해서 이게 다시 고용시장이 다시 차가지고 밑으로 쭉 실업률이 내려간다? 이게 가능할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정리를 해보면 일단 지금 단기적으로는 당장 내일 시장 종가, 미국 종가 끝나고 나서 발표되는 엔비디아의 실적에 대해서 주식시장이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을 추가적인 상승 동력으로 끌고 갈지 아니면 일정 부분 조정을 받는 형태로 갈지를 결정할 것 같고요. 경제 지표상으로 놓고 오면 경제 지표가 고용 지표 부분도 고용 지표는 이미 좀 안 좋은 쪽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 거고, 미국의 그 가계 소비 지표는 잘 버티고 있는데 얘가 안 좋은 쪽으로 움직이게 되면 연준 쪽에서는 좀 긍정적이지 않은, 그러니까 긍정적이지 않은 방향으로 경제를 보고 기준금리를 내릴 가능성이 점점 높아질 거다. 다만 유동성 부분에 있어서 연준이 긴축 속도를 약간 늦췄고 재무부에서 자금을 시장에 부을 자금을 잔뜩 들고 있기 때문에 이걸 잔뜩 부으면서 여름으로 갈수록 인플레이션을 좀 자극한 형태로 움직이게 되면 연준이 금리를 내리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지 않을 수가 없을 거다. 다만 경제지표가 세게 아랫방향으로 좀 안 좋게 내려가면 그런 상황에서도 연준은 조금 더 금리를 내리겠다라고 하는, 한 차례 정도 내릴까라고 하는 뭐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심리적으로 놓고 보면 가계도 심리가 안 좋아지고 있고 미래에 대한 심리지수가 안 좋아지고 있고요. 현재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기업 입장에서도 PMI 지표를 놓고 보면 지표가 그렇게 안 좋은 쪽으로 미국은 흘러가고 있다. 다만 유럽은 서비스업 지수가 좋아지고 있습니다. PMI 지수가. 제조업은 아직도 안 좋지만. 근데 미국은 안 좋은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고 고용에 대한 심리지수나 혹은 신규 주문에 대한 신규 수가 그렇게 좋지 않은 걸로 봐서는 경제가 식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느낌이. 그리고 소비자가 그거를 끌고 갈 수 있는 형태로 지금은 심리지수가 움직이고 있지는 않은 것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주식시장은 근데 이제 최종적으로 연준 풋이라고 하는 액션, 그런 투자자들의 기대감 때문에 기준금리가 내려가고 지표가 안 좋은 쪽에서 나올 때 주식시장이 위로 튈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다. 다만 이제 문제는 지금 현재 주가 수준이 싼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시점에 얘가 아랫방향으로 꺾여서 내려갈지 판단하기가 상당히 어렵다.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뭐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